여기는 찍어도 돼? 여기는 부산 올 때마다 또 오는 술집 서면 라마.
김준현 상태에서.
높고 되게 밝은 친구인데 제가 그 여자 양수경이랑 이렇게 하니까 다들 약간 뭐 어떻길래 막 이렇게 하는데 나는 그 기대에 부응해줘야 될 것 같고. <laughs>
어, 괜히 부담가는 게.
떨어뜨릴 뻔했어.
오, 이 차를 갑니다. 이 차 어디 가요 저희?
대한곱창.
양곱창 이한이가 쏜대. <laughs> 당황했어.
그렇대요. 저희는 이 차로 이제 곱창, 곱창 먹었습니다.
푸른 푸른 게들. 일산.
아, 이한이가 좋아하는 이자카야에서 먹는
여기는 서면 대한곱창.
맞아. 정말 맛있다. 아니다.
부산분이세요?
네, 저는 부산 사람. 네, 오늘 이태원에 처음.
하나, 둘, 셋.
자, 짠 드소. 얘들아, 이거 재밌네 해야 된다. 재밌네 해야 된다. 이거 해야 된다 있다. 한번 나왔어요.
오늘 고생 많았고 다음부터 만나지 말자.
<laughs> 왜?
깜빠이.
재밌네!
재밌을라 하네. 어, 어, 어. 게장 싫대.
너 편집하고.
요 꼬막하고 새우장은 리필이 안 되고 조금 추가로 하셔야 되고요.
네, 네네.
게장은 세 분간에 리필이 됩니다.
<laughs>
야, 생각보다 재질 있다.
약간 느낌 있다.
느낌 있네. 어, 살짝 약간 잔잔한 브이로그 언니들.
여러분, 저희 둘이 생일이 같아가지고 같이 해요, 항상. 항상은 아니고 처음이긴 한데. 이렇게 불을 켜봐 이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빨리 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야! 야, 미친놈아, 야, 야, 야.
아, 진짜요? 다 같이 부르자 우리. 아, 야, 초 드려, 초 드려, 초 드려. 남아, 어, 초 드려, 초 드려.
우리가 싫어. 넣어줘, 넣어줘, 넣어줘.
야, 자.
수고하세요.
맛있겠다.
너무 아, 저 너무 고마우니까 두 개만 먹을게요. 아, 몸 남기지 않을게요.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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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감사해요. 생일 축하드려요. 누가 생일이에요?
어, 생, 누가 생일이에요?
아, 진짜요? 너.
야, 딱 이렇게 해가지고 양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발도 비비면
양손 그 얘기해줘야지. 몇. <laughs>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약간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한번 붙여봐봐. 너 그렇게 먹고 갈래?
<laughs> 저 지금. 어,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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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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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의 요리사?
잠깐만, 싱거울 것 같지 않냐?
약간
내가 알아서 해줄게.
재밌네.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 순두부를 먹고 목살이랑 김치볶음밥. 근데 얘가 지금 거의 다 먹었네요. 네가 다 먹어라. 초라하다. 어, 맛있으신가요?
맛있네. 맛있어요.
비주얼은 이래도 나름 맛있습니다.
육개는.